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줄리정입니다. 오늘은 2015년도 1월에 줄리정과 현장 강의에서 만난 신은경 학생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아, 줄리정과 공부하고 나서 IELTS 6.0을 딴 후에 영국에서 2년간 일도 하고 공부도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신은경 학생의 멋진 영어 자기소개 들어보겠습니다.
Hello, I'm Eunkyung and also Jovan in English. I work as a designer in architecture field, and I'm very fond of creative handiwork such as drawing and crafting and sewing, even cooking. And today, thanks to Julie, I've got this great opportunity to introduce myself.
Wow, amazing! Hey, 은경, long time no see. How have you been?
I'm very good. Yes.
아, 와, 정말 뭔가 그때도 굉장히 잘했어요, speaking. 근데 뭔가 2년 동안 영국에서 생활하다 와서 그런지 좀 더 영국틱한 <laughs> 그런 느낌이 묻어나네요. 그럼 은경 씨는 IELTS 왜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처음에 막연하게 유학을 되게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이제 하나씩 짚어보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영국에서 많이 사용하고 이제 영어에 대한 스킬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아이엘츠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현장 강의했을 때 기억도 나시나요? 그때 현장 강의도 듣고 인강도 듣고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었잖아요.
네. 그때 제가 이제 기본반에 있다가 실전반에서 이제 쭉 한 6개월 정도 같이 줄리 선생님하고 공부를 했었는데요. 책도 보고 이제 같이 이제 친구들하고 공부를 하면서 되게 다양한 팁들이 책하고 인강하고 현강에서 되게 많이 주세요. 그런 것들을 되게 꾸준히 하나씩 하나씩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첫 시험에 6.0을 받았잖아요. 네, 본인만의 좀 노하우가 있을까요?
저의 노하우라기보다는 선생님께서 주시는 그런 팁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혼자 공부를 했을 때도 있는데 그런 실제로 강의에 와서 되게 specific하게 speaking에선 어떠어떠한 식의 그런 답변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writing에서 진짜로 우리가 생활에서 많이 쓰는 어구들 이런 것들을 시험에서 내가 좀 더 그런 나의 의견이 명확하게 전달될 수 있게끔 그렇게 다양한 팁들을 주셔서 그런 것들을 좀 충실히 공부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많이 시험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이고. 와, 벌써 몇 년 전인데 이렇게 상세하게 <laughs> 기억을 하고 있다니 저는 신은경 학생이 더 대단한 것 같습니다. IELTS 시험 보고 그리고 영국에서 2년 동안 공부도 하고 일도 했다고 들었는데요. 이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해외에서 어떻게 일자리를 구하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은경 씨 꿀팁 좀 알려주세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약간 처음부터 일을 하기가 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어서, 네.
두렵죠.
<laughs> 그래서 사실 어학원에 찾아갔었어요.
두렵죠.
이제 한 달만이라도 이제 어학을 하고 뭔가 일을 해볼까. 근데 제가 어학원을 다니려고 이제 officer하고 얘기를 하는 과정 중에 제가 그래도 IELTS를 공부를 했었고 하니까 그러면 여기 우리가 student assistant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걸 일을 해보지 않겠느냐고.
네. 학생 신분으로 이제 도우미 같은 거 하는 거죠.
예. 예, 그렇게 해보지 않겠느냐고 해서 처음에 직장 같은 인턴 자리를 구하게 됐죠.
우와. 네. 와, <laughs> 여러분, 네, 은경 씨가 만약에 IELTS 점수가 없었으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지 않았었을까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 이후에는요?
어학원에서 이제 3개월 동안 일을 했고요. 제가 3개월 동안 일하면서 이제 레퍼런스를 받게 됐어요. 그 레퍼런스라는 게 사실 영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디든 이제 지금 그러니까 일을 구하고 싶을 때 항상 레퍼런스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예, 그래서 그 어학원에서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레퍼런스를 받고, 예, 제가 그 의류 쪽에 관심이 있어서 의류 쪽 리테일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요.
네. 두 번째 직장은요? 아,
처음에 시작은 제가 이제 sales assistant로 이제 시작, associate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제가 차근차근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좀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매니저라고 하죠. 스토어 매니저가 이제 마음에 들었는지 예, 나중에 옮길 때 이제 같이 옮겨보지 않겠느냐 그런 제안도 해주고 그리고 예, 제가 기존에 했던 건축의 그런 장점을 살려서 비주얼 쪽에서도 예, 비주얼 쪽에서도 같이 일을 했던 경험이 있고요.
네. 와, 정말 대단하다. 네. 그때 전공이 건축이었죠? 네. 아,
그 뒤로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웨일즈에 있는 Center for Alternative Technology라는 곳에서 6개월 동안 이제 volunteer로 일을 했는데요. 그쪽에선 제가 실제적으로 진짜 관심 있는 친환경, 예, eco-friendly technology, 네, 그쪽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곳이에요.
Eco-friendly. 저도 너무 관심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수목자원팀이란 곳에서 같이 일을 풀타임으로 일을 하면서 거기에 있는 마스터 코스들을 몇 개를 예, 예, 공부를 같이 예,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일을 하면서 공부를 같이 병행을 했군요. 야, 정말 알찬 연구생활 하고 오셨네요. 여러분, 우리 은경 씨가 얘기를 했듯이 외국에서는, 특히 영국에서는 레퍼런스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는 영국 대학원 가자마자 한 달 만에 student worker로 영국 컨퍼런스 회사에서 일을 했는데요. 뭐 제가 영국 간 지 한 달 만에 무슨 레퍼런스가 있었겠습니까? 근데 저희 교수님께서 레퍼런스를 직접 써주셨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뭐 학생 신분으로 가시더라도 교수님하고 <laughs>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이렇게 약간 좀 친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여러분께서 보이면서 나 I'm looking for a job. 나 일을 해야 돼. 나 일자리 찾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교수님께서 레퍼런스도 써주실 겁니다. 아니면 바로 첫 직장으로 네, 운이 좋게 취업을 하신 분이라 하더라도 거기서 열심히 일을 하시면 여러분의 보스가 멋진 레퍼런스를 써주실 거예요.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이 제 이직을 할 때, 네, 두 번째 잡을 가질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자, 이 영화에서도 맨 마지막에 네, 그 깐깐한 보스가 멋진 레퍼런스를 써주죠. 당신 이 사람 고용하지 않으면 idiot! 네, 바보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야, 정말 멋지네요. 그러면 우리 IELTS 공부했을 때도 약간 좀 재밌었던 부분도 있었지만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요?
저는 약간 솔직히 말하면 이제 reading, 뭐 speaking, writing, listening이 다 <laughs> 어려웠는데요.
<laughs>
친구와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절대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네.
면접관과 대화를 하는 어느 정도의 그런 존칭과 그리고 나를 정말 내가 생각하는 걸 잘 어필할 수 있는 문장과
아카데믹한 단어들.
아카데믹한 것들이 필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현강하고 인강하고 그 줄리 선생님들의 책에서 좀 많이 팁들을 얻어서 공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그래도 IELTS 공부 너무 힘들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께 이렇게 공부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라는 팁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일단은 제일 첫 번째는 IELTS라는 게 기본적인 자기의 그런 영어의 베이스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험이다 보니까 이제 찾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팁들, 그런 팁들을 네,
그렇죠. 전문가의 팁이 아무래도 좀 도움이 많이 되죠. IELTS 가끔 독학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물론 독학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네, 10년 넘게 IELTS만 연구한 <laughs> 사람의 책이나 강의, 현강을 통해서 그 꿀팁을 받아가면 훨씬 더 빠르게 점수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네, 궁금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건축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지만 지금 영국에 관련된 책을 하나 쓰고 있어요. 제가 그 마지막
와, 멋지다.
그 대한기술센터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제 영어 그림 일기로 지금 책을 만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책을 쓰다 보니까 또 책을 봐야겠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저도 책 엄청 봅니다.
인풋이 있어야 되니까. <laughs> 처음에는 이제 그냥 쭉 한번 읽어보는 그런 skimming? Skimming 같이 책을 읽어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주요 내용들을 정확히 좀 줄치면서 파악해서 읽는 그런 식으로 한 책을 한 3번 정도 읽어보는 것 같아요.
좋은 방법이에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읽을 때는 나에게 정말 여기서 내가 이 책을 읽고, 탁, 그런 식으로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필요한 것만 탁탁탁 발췌해서. 제가 다 마음이 뿌듯하네요. 여러분, IELTS reading의 목적이 독해를 잘하느냐? 이건 두 번째입니다.
원하는 필요한 정보를 빨리 찾아내는 거, 이게 독해의 기술이거든요. 그리고 그 기술을 익히셔야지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회사에서, 공부할 때 학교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우리 행운을 드리는 의미로 자, 인사 같이 하고 마치겠습니다. Keep my fingers crossed for you. Bye bye.